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가 계속해서 많이 덥죠. 특히 우리나라가 광복절을 전후해서 참 많이 여야가 분열되고 많이 시끄럽습니다. 또한 채상병 순직으로 인해서 벌써 야당에서 세 번째 특검을 내고 대통령 탄핵 말이 나오는데 정말 어쩌다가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든지 우리가 5,000년 이어온 대한민국이 하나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나라, 좋은 나라, 위대한 나라를 만들어서 세계를 이끌어가야 할 그런 중차대한 시기에 아직까지 권력과 돈과 금력에 눈이 어두워서 서로 다투고 있는 모습 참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납니다. 오늘은 한효섭 TV의 국군 통수권자 대통령의 행위가 수사의 외압이 될 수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국군 통수권자는 적으로부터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할 막중한 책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인 한 사람의 인권과 생명이라도 소중히 보호해야 합니다. 또한 군 전체의 사기와 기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군의 사기와 기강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고 국가 안보와 국민 생명과 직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군의 독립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국토 방위 의무를 지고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헌신하는 채상병의 죽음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고 슬픈 일입니다. 그것도 지휘관의 잘못된 판단과 실수로 인해 채상병의 죽음은 온 국민이 분노할 일입니다. 두 번 다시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하여 철저한 조사와 수사를 통하여 그 책임을 묻고 군의 기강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조사와 수사가 정치적으로 이용되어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국론을 분열시키고 적에게 노출되어 적을 이롭게 하고 아군을 불행하게 하는 이적행위는 나라와 국민에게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국익을 위하고 국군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겠다는 사명감으로 행한 판단과 결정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채상병의 불행한 죽음을 두고 인권이니 생명이니 외압이니 간섭이니 하고 규탄하고 비난하면 국군의 사기는 어떻게 되든 군사 기밀이 누설이 되든 말든 그동안 평생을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한 장군들을 모욕하고 망신을 주고 처벌하도록 방관한다면 그것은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직무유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에게 수사 외압이란 단어가 성립되겠습니까? 나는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면 국군 통수권자 대통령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억울하고 불행한 죽음을 당한 채상병이 자기의 죽음으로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사건이 생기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지만, 이에 따라 대한민국 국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국군의 명예를 훼손하며 군사 기밀이 노출되는 현상과 이를 정치권에서 국민의 감성을 이용하여 특검이니 대통령 탄핵이니 하며 국군의 명예는 물론 나라의 명예를 훼손하고 나라를 망신을 주고 적을 이롭게 하는 오늘의 행위를 진정으로 바라고 있을까요? 채상병 특검을 세 번이나 발의하는 민주당의 속셈은 대통령의 탄핵 빌미를 잡으려고 하는 속셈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게 됩니다. 채상병 조사와 수사에 설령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지시와 명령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수사 외압이 될 수 있습니까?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오히려 아무런 지시와 명령이 없다면 그것이 대통령의 직무유기가 아닌가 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떠한 지시와 명령이라도 국군 통수권자 대통령으로서 내리는 판단은 국가 안보와 국군 전체의 사기와 기강을 위하고 국익을 위한 국군 통수권자의 고유한 통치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여야는 물론 국민 모두가 이 상황에서 국익을 위하여 국가 안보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하여 어떠한 행동이 최선이며 아니면 차선이라는 것을 깊이 각성하고 성찰하여 우리 함께 지혜롭고 행동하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부산 한얼인 한효섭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